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장 C I O 최고투자 책임자 공모 과정에 청와대가 개입 했는지를 놓고 진실공방이 커지고 있다. 기금운용본부장은 국민연금 육백삼십오조 원의 운용을 책임지는 자리다. 지난 이월부터 진행된 C I O 공개 모집에는 곽태선 전 베어링자산운용 대표를 포함해 열여섯 명이 지원했으나 후보자 모두가 탈락했다. 넉 달간 공모 과정을 끌다가 지원자를 전원 한꺼번에 탈락시 킨 데 대해 국민연금은 적임자가 없었다고 해명한다. 그러나 장하성 청와대 정책실장 등이 공모 과정 전에 곽 전 대표에게 연락한 사실을 인정하면서 청와대가 C I O 자리를 염두에 둔 또 다른 사람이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나온다. 문제없다. 던 병역 문제 오월 이후 탈락으로 기운 듯 곽 전 대표는 최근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C I O 인선 과정에서 기 금이사 추천위원회의 면접을 보는 등 공모 과정이 진행될 때 국적 병역 문제에 대한 지적이 없었다고 주장했다. C I O 공모 전후로 장 실장과 김 성주 국민연금 이사장에게 사실상의 내정 통보를 받았다고 중앙일보에 폭로한 곽 전 대표는 칠 일 해외로 출국한 것으로 알려졌다. 곽 전 대표는 내 선에서 말할 수 있는 부분은 다 설명한 것 같다고 주변에 얘기했다. 육 일 여권 관계자가 곽 전 대표가 본인과 아들 병역 문제 때문에 탈락한 것이라는 반박했지만 서류에서부터 거를 수 있는 병역 문제가 걸림돌이 었으면 넉 달간 인선을 지체할 이유가 없었다. 는 게 곽 전 대표의 주장이 다. 그는 지원서를 제출할 때도 맨 앞장에 병역 관련 문서를 냈다고 설명한 바 있다. 사월 초 추천위원회는 서울 여의도의 한 호텔에서 C I O 공모에 지원한 여덟 명 후보자에 대한 면접을 진행했다. 위원회는 국민연금법에 따라 전문가 팔 인으로 구성된 곳이다. 곽 전 대표도 추천위 소속 위원 다섯 명과 이십 분간 면접을 봤다. 곽 전 대표는 총 아홉 가지 질문에 대답했으며 이 자리에서도 국적 병역 문제에 대한 지적은 없었다고 주장했다. 재생 버튼 자기 소개와 지원 동기는 무엇인가? 재생 버튼 변호사가 금융으로 옮겨오면 잘 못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 있었나? 재생 버튼 사적 기업에서 자산을 운용하는 것과 공기금 자산운용의 차이점은 무엇인가? 재생 버튼 에셋코리아 곽 전 대표가 설립한 회사 자산을 무에서 십삼조 원까지 키울 수 있었던 요소는 무엇인가? 재생 버튼 대 세투자 경험이 부족하지 않은가? 재생 버튼 국민연금이 육백조 원을 운용하는 기관을 로서 위상을 높이려면 무엇을 해야 하나? 재생 버튼 전주로 이전 후 사기가 떨어져 있고 직원 모집이 어려운 국민연금에 어떤 대안이 있나? 재생 버튼 국민연금의 영 구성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나? 재생 버튼 중국 시장의 전망에 대해 영어로 답.
변하라. 곽 전 대표의 면접에 들어갔던 한 추천위 위원은 팔 일 기자와의 통화에서 C I O 심사 과정에는 국적 병역을 포함한 기본적인 신상, 경력, 평판 조사 등 요구하는 자료들이 매우 많은데 사월 면접 당시에도 대부분 위 자료를 이미 제출받은 상태였다. 고 설명했다. 그는 위원들 중에서도 국적 병역 등 신상 문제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은 없었다. 고 설명했다. 곽 전 대표는 사월 하순에 김성주 이사장과 점심 식사를 하며 업무에 대해 논의하기도 했다. 장 실장과는 강연 등에서 여러 번 만난 사이. 곽 전 대표는 이월 C I O 지원 전 국민연금 고위 관계자와도 만난 자리에서 병역 문제를 먼저 얘기했다고 한다. 국민연금 관계자는 이렇게 공모 절차가 시작됐을 때는 이미 윗선에서 일 차적으로 스크린, 검증을 했다는 것을 의미한다. 며 병역 관련 내용도 인지하고 있었다고 그는 주장했다. 곽 전 대표의 주장과 추천위원회 설명을 종합해보면 곽 전 대표의 병역 문제는 처음 인사 자료를 검증한 청와대와 인사수석실 등에서 문제로 삼지 않다가 그가 C I O 최종 후보자로 추려져 내정 기사가 나오던 오월 이후에 갑자기 문제가 됐을 가능성이 크다. 유월 초 김성주 이사장이 곽 전 대표에게 전화로 나와 장 실장은 곽 전 대표를 밀었는데 위에서 그런 탈락 지시가 있었다. 라고 말했다고 한 점을 고려해보면 제삼 자가 곽 전 대표의 병역 문제에 문제를 제기한 것으로 보인다. 장 실장은 곽 전 대표와 일면식도 없다. 며 장 실장 대신 해명한 청와대 관계자의 설명도 곽 전 대표의 주장은 다르다. 내가 운용업계 들어온 이후에 장 실장을 알게 됐다. 장 실장이 에스케이텔레콤, 삼성전자 주주총회에서 정의롭게 하는 것을 보고 존경스럽다고 생각했다. 이후에 지배구조에 관한 공청회 같은 곳에 가면 뵙고 그랬다. 지난해에는 장 실장이 져서 왜 분노해야 하는가로 전남 순천에서 특별 강연을 했다. 내가 퇴직한 후라서 일부러 내려가 강연도 듣고 질문도 했다. 강연이 끝난 뒤에는 인사도 하고 얘기를 나눴다. 덕담이라며 비난 자초하는 청와대, 내로남불, 논리 이번 C I O 논란, 은 장하성 실장이 C I O 공모 전부터 인사에 개입한 것에 대해 청와대가 반쪽짜리 변명을 계속 내놓으면서 논란이 더 커졌다. 공모 개시 약 한 달 전인 일월 말 장 실장이 곽 전 대표와 두 차례 통화한 것에 대해 비난이 쏟아지는 이유는 박근혜 정부 당시 논란이 됐던 C I O 연임 외압 문제와 비슷한 양상이기 때문이다. 박근혜 정부 당시 국민연금 육 대기금운용본부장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오 년 이었던 홍완선 전 씨아이오에 대해 최광 전 국민연금 이사장은 이천십오 년 김현숙 당시 청와대 고용복지수석과 정진엽 보건복지부 장관이 홍 전 본부장을 연임해야 한다고 압박했다고 이천십육 년에 폭로한 바 있다. 최 전 이사장은 홍 전 본부장에게 연임 불가를 통보한 바 있다. 당시 청와대는 이 같은 사실을 부인했으나 안종범 전 청와대 정책조정수석이 법정에서 그런 압박했다는 얘기를 들었다며 시인하기도 했다. 홍완선 전 본부장은 박근혜 정부 당시 실세였던 최경환 전 경제부총리와 대구고 동문이기도 하다. 그러나 정권이 바뀐 후에도 장 하성 실장이 C I O 공모 전부터 특정 유력 후보에게 전화를 걸고 인사수석 실에 연락한 정황이 드러나면서 청와대의 국민연금 개입이 계속되고 있는지 적을 피할 수 없게 됐다. 비난이 쏟아지는 데도 불구하고 청와대는 장실 장의 인사 개입을 언론사의 기획 취재 업무에 비유하는 등 일반적인 관 행위라는 입장이다. 언론사의 한 고위 간부가 기획 취재의 취지에 맞는 사례를 발견해 이를 주무부서에 전달했다. 이런 게 있는데 어떠냐, 고건 했지만 취재 기자가 문제가 있어 해당 사례를 보도하지 않았다. 곽 전 대표의 건과 유사하지 않냐. 곽 전 대표 병역법 위반으로 보기 힘들. 어, 곽 전 대표의 병역 문제가 결정적인 탈락 사유였다는 여권의 주장에 대해서도 전문가들은 병역법 위반이 아닌 이상 공직자 임명 불가 사유로 보기 힘들다고 지적한다. 대한변호사협회 회장 등을 지낸 신영무 변호사는 칠 일 기자와의 통화에서 어린 시절 미국에 이민을 가서 시민권을 획득한 곽 전 대표가 한국에서 자녀 교육을 위해 국적을 포기한 것은 병역법 위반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지적했다. 곽 전 대표는 천구백구십 년 자녀를 외국인 학교가 아닌 일반 학교에 보내려면 아버지 국적이 한국이어야 한다는 당시 규정에 따라 미국 국적을 포기했다고 주장했다. 신 변호사는 정치적인 이유로 탈락시키면서 병역법을 언급하는 것은 적절해 보이지 않는다고 주장했다. 문정인 대통령 외교안보특보의 아들도 천구백구십팔 년 미국 국적을 취득해 병역을 면제받았으며 강경화 외교부 장관의 장녀 역시 강 장관이 취임할 당시만 하더라도 이중국적이었으나 최근에 한국 국적을 회복하는 절차를 밟았다고 밝힌 바 있다. 하선영 기자 디와이엔에이엠아이씨 골뱅이 제이오엔지에이엔지.